자, 모으는 느낌이 아니라 미는 거야. 쭉, 그대로. 쭉, 둘, 쭉. 자, 이거 밀 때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등을 모은 상태에서, 오케이? 최대한 이 간격을 줄이지 말라고. 이 간격. 이렇게 울면 안 돼, 몸이.
알았어. 말리면 안 돼. 휘말리면 안 된다고?
그렇지. 이게 왜 여기 있어, 이게. 15분 집어넣어야지, 거기.
너무 쉬워, 너무 무거워.
집어넣어서 해야 돼. 그거 해.
무겁다니까? 안 돼.
아, 해. 아이, 그거 해. 15파운드 해.
쉬워, 너무 무거운데?
해봐. 둘.
쉬워, 안 돼.
해. 둘 해봐. 시작. 하나. 후 밀어. 쭉 밀어. 그렇지. 천천히. 둘. 쭉 밀어. 후. 그렇지. 셋. 후. 15kg가 아니고 15파운드야. 7kg, 7kg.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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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다섯. 등 모으고. 스톱. 밀어. 쭉. 여섯. 고개 가만히 있고. 후. 아이씨, 힘을 <laughs> 좀 해요. 하나, 둘. 자, 무게 좀만 줄여. 그러면은 5파운드만 줄여봐. 5파운드. 됐어. 하나, 둘, 셋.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둘, 밀어. 후. 등을 모아, 등을 모아. 그렇지. Up. 뭐야? 후. 하나, 둘, 후. 어깨 뭐, 등 모아, 등 모으라고. 그렇지. 허리가 아니고 등을 모으라고. 고개 똑바로 하고. 하나, 둘, 그대로. 스탑. 으 밀어. 후. 쭉 밀어, 쭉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끝까지 됐어. 뭐 말이 많냐, 이렇게 자꾸.
너무 무거워.
무거운 게 아니고 힘을 못 쓰는 거야. 가슴을 최대한 열어서 쭉, 쭉 밀어. 뭐 이렇게 뭐 하지 말고 목을 뭘 이렇게 해. 말이 많아, 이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목은?
해봐봐, 다시.
또 해?
<clears throat> 자, 똑바로 해, 똑바로.
둘, 셋.
다시 똑바로 해, 똑바로. 하나, 둘, 셋.
둘, 셋. 아니, 너무 무거워.
시작할 때만 있는 거야, 시작할 때. 자, 어깨 내려, 어깨 내려. 그대로. Stop. 끝. 후, 다시. 세 개. Up. 밀어. 열. 가슴 열어. 가슴 열어. 두 개 더. 자, 둘, stop. Up. 어깨, 어깨, 등 모아, 등 모아. 등 모아, 밀어. 그대로. 그렇지. 셋, 그대로 밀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등 밀어. 등 모아, 등 모아. 그 상태 밀어. 그렇지, 됐어. 좀 낫네. 조금 낫네. 조금 사이즈 올라가겠네.
와, 다시 한 번 더. 최소 3세트 해봐. 하나.
근데 너무 무거운데?
무거운 게 아니고 힘을 잘 못 쓰는 거야 지금. 그래도 기구 운동을 하는 거잖아. 기구 운동.
자꾸 돌아가요.
그 돌아가야지 손목이 안 아프지. 해봐.
얘는 안 돌아가는데 얘는 돌아가.
해봐. 그러면 잘 꽉 잡고 해봐봐. 돌아가? 고쳐야겠네. 그 말이 맞니? 아니 그거 아니고 똑바로 쫙 밀어서 하지 말고 쭉 밀으라고. 하나, 둘. 자, 하나, 둘.
아니.
응. 시작할 때만 힘든다 그랬잖아 내가. 둘, 둘, 셋. 후, 어깨 내려, 어깨 내려. 하나, 둘, 셋. 그대로 밀어, 그대로 밀어, 그대로 밀어. 어깨 내리고. 그렇지. 됐어, 거기까지. 힘들어?
오케이.
근데 그거 가지고 다 되지도 않아, 근데.